언제나 그랬듯이 제 채널에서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 인생 나락갈 사람들의 공통점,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조금 어, 세게 오늘 좀 말씀드릴 테니까 어, 마음의 준비를 단디하시고 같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육 년 전 우리가 과거를 그때 아마 많이 잊어버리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과거로 거슬러 짝짝짝짝 어, 타임머신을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주택자, 임대사업자, 임대인 적폐로 몰렸던 시절들이 불과 오, 육 년 전입니다. 지금도 사실은 사회적인 그 풍토나 기조가 사회 전반적으로 깔린 것이 사실입니다. 정책적인 규제가 있었습니다. 세금 폭탄을 때려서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임대차법 등등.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유들로 부동산 가격, 매매 가격 폭등, 전세 가격 폭등에 따라서 누구는 도저히 못 버티고 양도세 중과를 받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이 시장을 떠날 거야 라고 매도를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다주택자분들이나 임대사업자들은 취득세 중과, 여러 가지 세금, 보유세 이런 것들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택을 매수해서 임대를 하는 이런 상황들은 점점 점점 늘지 못하고 오히려 이런 분들의 비율이 점점 점점 지금까지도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이런 사회적인 풍토. 첫 번째로 이분들이 먼저 저를 포함해서 힘들어하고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들어지고 고통에 빠지면서 세금 폭탄을 맞으면서 나락으로 쭉쭉쭉쭉 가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뒤에 영끌러 빚투족이라는 말이 언론을 통해서 슬슬 등장하게 되는 거죠. 아, 이제 이 월급만으로 도저히 안 된다. 아니, 남들도 저 부동산으로 돈 번다는데 나도, 젊은 나도 이공삼공 위주로 해서 그분들이 뭐 영끌러 빚투족이다라고 할 수 없겠지만 언론을 통해서 이분들이 빚이나 과도한 대출을 해서 과도한 전세 레버리지를 끼면서 투자 이런 시장으로 엄청나게 많이 뛰어들었던 것도 삼, 사 년 전에부터 거슬러 올라가면서 빚투, 영끌족이라는 단어들이 언론 통해서 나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청약이란 새 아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분양권을 가질 수 있는 제도가 있죠. 당첨이 되던 또는 피해를 주고 사던 분양권, 입주권 하나씩 삼, 사 년 전에 쭉 상황을 보면 전부 다 하나씩 들고 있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이게 이, 삼 년 전이죠. 조금 조금씩. 근데 금리가 상승하고 최근 일 년 동안에 초고금리로 급작스럽게 빠른 속도로 막 금리가 막 오르게 되면서 과도하게 빚이나 대출을 냈던 분들이 감당이 안 돼서 손해보고 매도를 했죠. 올 초에, 작년 말에 부동산이 전국적으로 가격이 폭락하고 조정되면서 이들마저도 들어왔다가 바로 빠른 손절매를 끝에 이분들도 계속적으로 팔고 나서 본인들이 또 살아야 될 경우는 전세나 월세 시장으로 오히려 들어오게 되는 상황인 거죠. 제가 임대로 줬던 분들이 또 빠르게 이 시장을 탈출하면서 어, 추가적으로 또 다주택자나 임대인들이 늘어나지 못하는 또 악조건이 또 이때부터 시작되면서 영끌러 빚투족들이 또 한번 나락을 탁탁탁 가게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언론을 통해서 이분들이 나락을 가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문어발식으로 전세를 막 이렇게 막 레버리지를 줘서 계속적으로 투기꾼처럼 막 여기저기 막 엄청나게 많이 수십 채 수백 채를 사면서 영가 뭔가 사기꾼 조직들과 연계되면서 이런 범죄 조직화되는 이런 분들이 있죠. 무조건 다주택자가 문제란 제가 말씀이 아니고 이런 악의적으로 무조건적인 이런 법을 내가, 내가 이렇게 다 악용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내가 이 사람들의 뒤통수를 치면서 내가 전세금을 다 받아서 사기를 쳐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고 들어오신 이런 나쁜 투기꾼 놈들, 이런 범죄자, 또 이런 문제가 생기면서 빌라왕이다, 전세 사기다, 깡통 전세다 이슈가 되면서 어느 지역의 어떤 동네의 주택을 수십 채, 수백 채를 가진 임대인들, 빌라, 오피스텔 이 중에서도 실제적으로 말씀드렸죠. 사기 범죄 집단 아니면 의도를 했던 의도를 하지 않았던 매매 가격이 하락되면서 전세 가격도 추가적으로 하락이 되면서 언론이, 정부 고위 관료가 이 사건들을 대대적인 규모로 키워버리면서 이슈화되면서 티비, 신문, 유튜버 틀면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적으로 터져나온 거죠. 전세에 대해서 특히 이 비아파트 전세 시장을 아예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허그의 전세 보증보험이 최근에 강화가 된다 이런 얘기하면서 더 더 더 더 더 전세 가격이 맥을 맺추면서 이렇게 수요도 빠지고 공급도 지금 상황이 안 되는 상황에다가 찾는 사람도 없고 가지고 있는 이런 임대인 분들이 완전 지옥의 하루하루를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실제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전체 빌라나 오피스텔의 임대인분들 중에서 사기적으로 이런 범죄 집단과 연계돼서 악의적으로 들어오신 이런 사기를 치려는 분들이 일 퍼센트가 될까요? 저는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그런 분들이 완전 대다수인 양, 모든 전세 이런 놓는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주인들이 전세 주는 모든 분들이 막 악의적인 양, 이런 식으로 언론이나 유튜브나 공포를 조장하게 되면서 이 시장 자체가 아파트에서 그 다음 단계로 이렇게 진입하는 그 다음이죠. 전세나 요 오피스텔이나 이런 빌라나 전세 살다가 조금 더 돈을 모아서 나는 아파트로 진입할 거야. 그런 주거 사다리를 했던 다가구, 뭐 다세대 빌라, 오피스텔 이런 조금 상대적으로 저렴했던 전세 시장을 완전 초토화시켜버리면서 이 시장 자체가 지금도 무너져버린 상황이 지금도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거죠. 도시형 생활주택 임대인이 뭐 죽어나갔다, 최근에 나락간 분들, 이런 분들 조롱해서가 아니고 현실 그대로 급할 때는 주택으로서 인정을 해주다가 이제는 주택이 아니다. 벌금을 매기겠다. 이행강제금을 매기겠다. 이걸 뭐 유예시켜주겠다. 또 이쪽으로 투자했던 분들, 임대인분들이 또 지옥의 나날들을 하루하루 하루 겪으면서 도대체 이게 법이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니까 막 임대인분들도 모르고 실제적인 이런 관련된 법적으로 잘 알아야 될 세무사분들조차도 법이 하도 많이 바뀌고 우죽서로 나오다 보니까 완전 와 이거 도대체 대한민국 부동산 관련돼서 법은 정말 잘 모르겠다라고 손 뗀 세무사분들도 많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간대 순으로 제가 이런 분들이 나락가고 그 다음에 나락가고 그 다음에 나락가고 쭉쭉쭉쭉쭉쭉 보통 지금까지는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 주택을 가지면서 이렇게 전세나 월세나 투자를 했던 간에 임대를 줬던 임대인 분들이 포지션에서 나락을 지금까지는 오, 육 년 동안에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비아파트의 전세 시장이 초토화되면서 또 불안해지면서 여기는 뭐 사기가 된다, 깡통 전세다 하면서 이런 수요에 있는 분들이 이런 아파트 쪽으로 넘어오게 된 거죠. 시장에서 항상 먼저 움직이고 언론이 항상 통계가 늦게 이렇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올 초를 기점으로 그래서 핵심 지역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조금 조금씩 반등되고 회복되면서 전세가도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매가 빠지고 미분양 물량이 점점 점점 소진이 되면서 그래도 아직 가격이 많이 하락 조정되어 있다. 이제 대한민국 부동산 문제는 안정적이 될 것이다. 근데 이게 웬걸? 얼마 전에 여러분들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와버렸습니다. 뭐지? 아니 무슨 공급이야 지금. 아니 가격이 많이 빠졌다면서 하락 조정됐다며, 아니 집이 남아돌고 미분양이 쌓인다면서 갑자기 무슨 공급 대책이야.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인구가 줄어들고 출산율도 세계 최저고, 아니 새 집이 뭐가 필요했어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정부 생각은 또 그게 아닌 것 같죠. 수십만 호 공급 대책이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건설 경기가 지금 말도 못하게 악화되었습니다. 인허가가 추가적으로 감소되고 인허가를 해줘도 짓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삼 년 뒤에 실제적으로 아파트가 입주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이런 전문가 예측도 나오고 정부의 이런 고위 관료들도 분석을 해보니까 맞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측이 나왔기 때문에 부랴부랴 건설사, 시공사들의 피에프 대출이 완화를 해주겠다. 더 지어라. 규제 완화해줄게. 아, 정부 정책 지금 당장 급한 불도 끄는 게 중요하지만 이, 삼 년 뒤에 미래를 내다보고 그런 정책도 미래를 대비해야 되는 게 당연히 정책인 거죠. 경착륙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국민들의 그래서 충격도 덜하고 정부나 여당의 지지도 또한 유지나 또한 상승이 되기 위해서는 주택, 부동산 문제가 대한민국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삼 기 신도시도 입주도 앞당기겠다, 그런 삼 기 신도시를 이어주는 광역철도망 노선을 또 추가적으로 발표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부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번 정책이 실효성이 없다. 왜? 지금 누가 이 상황에서 건설사가 시공사가 집을 새로 지으려 하겠는가? 인건비가 상승되고 그런 사람들, 건설 인력들 찾기조차 힘든 상황에다가 자재비, 재료비, 뭐 건설 원가 상승, 지어도 오히려 마이너스 될 것 같고 하지 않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괜히 건설한다고 들어갔다가 나중에 분양도 안 되고 뭐 해봤자 남는 것도 없고 하면 건설사 입장, 시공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무리해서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계속 하면서 그 건설을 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정부가 그렇다 해가지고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정부 주도로 해가지고 막 공공임대 아파트를 지을 돈이 있냐? 또 그건 없죠. 막 지금도 막 뭐 엄청나게 대한민국 지금 뭐 국가 부채가 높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추가적으로 채권을 발행해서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민간 건설사가 나서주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현재 민간 임대인들 있죠. 이런 아까 제가 초반에 다 날아갔던 그런 민간 임대인들이 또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들이 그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규제만 했지, 이분들의 그런 규제를 하고 있는 현재까지 나와 있는 이런 법들 중에서 정상화하려는, 혜택을 주자는 얘기가 아니고 정상화하려는 법이나 그런 조항 하나도 통과되거나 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임대사업을 엄연히 사업이죠. 임대사업. 돈, 엄연히 돈 벌려고 하는 선택인데 세금 폭탄되고, 입자, 임차인분들이 오히려 더 갑의 위치에서 그들을 찍어 누리려 하고, 누가 집 사서 임대를 주려 하겠는가. 그래서 오, 육 년 동안 지금까지 다주택자가 늘어나기 힘들었던 상황이고, 집을 사서 임대를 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이미 시장에서 많이 그런 비율이 사라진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다음 나락갈 분들, 다음 나락갈 사람들은 집은 사는 것이 아니고 사는 곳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또는 대한민국 집값 지금도 비싸다. 더 하락해야 돼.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 나는 뭐 매수 한번 고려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년간 집값 떡나가는 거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다. 여기저기 널린 게 전세인데 골라 잡아가면 되지. 다음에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아니면 뭐 월세라도 내가 뭐 가면 되고, 월세 시세를 확인해보지 않았던 분이라고 제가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집으로 돈 버는 건 나쁜 거야. 어디 필수재를 가지고 이렇게 어? 장난을 치는 거야. 벌 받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부동산 역사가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영원한 상승도 없고 영원한 하락도 없다. 이렇게 미분양이 많고 입주가 많은 제가 사는 대구에서도 현재 하락이 어느 정도 멈추고 해당 구의 대장 아파트, 이런 일 급지 아파트들은 올 초 대비해서 실거래가 일, 이억이 상승돼서 지금 이미 찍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가도 슬슬 하락을 멈추고 조금 조금씩 상승이 되고 있는 것이죠. 현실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 나락갈 사람이 한 사람이 더 추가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일시적인 반등은 dead cat bounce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 다음에 이 차, 삼 차 하락이 온다. 공부도 안 하고 현실을 외면하면서 현장 임장도 귀찮아하면서 내가 사는 동네, 내가 사는 지역에 어떤 아파트들이 새로 들어와서 가격 변화가 어떻게 되면서 대장 아파트가 어떻고 어떤 지역에 발전이 있고 교통호재가 뭐가 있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는데 내가 돈이 없다고 해서 또 남들도 돈이 없는 걸로 착각하고 살면서 우물안 개구리라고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다음번에 저는 나락갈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급매물을 잡고 내 집 마련을 했는 분도 있을 거고, 마피 물건을 잡아서 몇 년 후에 상승을 맛볼 것입니다. 갈아타기도 성공할 것이고, 하지만 누군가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남들을 그냥 조롱하고 비난하고 무시하고 비판하고 어제보다 점점점 더 가난한 인생을 선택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간지도 모르고 그냥 나락갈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분들이 다음 나락갈 사람의 일 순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제가 조금 세게 강하게 말씀드린 그만큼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자, 가을부터 줄줄이 오늘 뉴스를 보니까 우유값도 인상되고 유제품 값도 인상되고 생활 필수품 가격이 인상이 막 예고가 돼 있다고 어마무시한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돈의 가치는 점점 점점 계속 하락하고 있고, 그럼 난 뭘 하고 있는지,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는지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계획과 목표를 잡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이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